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 꽃님들 우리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일요일 오후 방송이랍니다. 오늘 꽃 주문하시면 우리 꽃님들 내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요일, 목요일은 꼭 발송이 없습니다. 늦은 택배 모두 화요일, 수요일은 <laughs> 휴무랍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휴무한답니다. 그래서 꼭 발송 월요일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부는 오늘 꼭 발송해 드렸습니다. 추가 박스 찾기는 발송 안 되신 분들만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애목대 청수국 아주 멋있습니다. 그리고 꽃들도 얼마나 예쁜지, 꽃 모양도 아주 아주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아주 손톱만큼한 아이들이 정말로 다글다글 많이 달려있는 애목대 청수국. 그리고 얘 딱도 오늘 하나 입고 되었습니다. 얘 하나 입고 되었고요. 얘는 모든 꽃은 입금 순서에 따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최소 3만원 이상부터 주문 받고 있습니다. 얘는 왕별수국입니다. 기존의 별수국보다 정말로 색감이 예쁘고 더 큰 앙별수국. 그리고 이 아이는 불두화수국 이렇게 있는데요. 불두화수국 애목대입니다. 다 이제 오늘 꽃 주문하시면 내일 발송합니다. 불두화 수국 이때 꽃이 떨어지고요. 이렇게 지금 돼 있는 불두화 수국 29,000원이랍니다. 하나 있습니다. 불두화 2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또 별수국 정말로 별 큰 신품, 얘는 신품입니다. 별이 크고 시원시원하게 달려있고 꽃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되어 있네요. 이 아이는 9개 되어 있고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되어 있네. 얘는 좀 아담하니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 너무 예뻐요. 별이 신품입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신품 큰 별 수국입니다. 별꽃 수국 신품 큰 별꽃 수국 59,000원이랍니다. 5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대말발도리입니다. 대말발도리 지금 꽃이 아마 줄기가 100개 정도는 될 겁니다. 그래서 대말발도리 이 아이들 이렇게 있는 대말발도리입니다. 내년에는 얼마나 꽃이 많이 필지 모르겠어요. 대말발도리 25,000원. 그리고 항아리에 심으실 분들, 이렇게 길게 늘어지게 항아리에 심으실 분들, 이 아이들은 14,000원이랍니다. 대말발돌이 25,000원, 긴 항아리에 심으실 분들 14,000원. 그리고 얘는 딱 하나 입고 되었습니다. 병꽃 이 아이 3만, 대병꽃 이 아이 대병꽃 딱 하나 입고 되었습니다. 이 아이 대병꽃 32,000원입니다. 대병꽃 32,000원입니다. 그리고 애목대 청수구, 아우 꽃 예뻐요. 애목대 이렇게 꽃대들도 보통 몇 개씩 달려 있느냐 하면은 이 아이들 보통 4개 5개 이렇게 달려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어우, 얘는 6개나 달렸네. <laughs> 이렇게 달려 있는 아주 애목대 청색꽃이 유난히 더 아주 색감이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 대애목대 이 아이들 29,000원이랍니다. 대애목대 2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화이트 라일락 향기 좋습니다. 얘들은 빨간 라일락 이렇습니다. 빨간 라일락, 이 아이는 핑크 라일락이란데요. 얘들 화이트 라일락, 화이트 라일락, 화이트 라일락 향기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꽃들이 굉장히 탐스럽게 핍니다. 얘들이 정말로 탐스럽게 피는데 핑크 라일락, 화이트 라일락은 탐스럽게 핀답니다. 이 아이들 화이트 라일락, 핑크 라일락 각각 45,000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빨간 라일락, 빨간 라일락 45,000원이고요. 그리고 핑크 라일락입니다. 핑크 라일락, 핑크 라일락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핑크 라일락 이 아이들은 32,000원입니다. 핑크 라일락 32,000원. 빨간 라일락, 얘는 빨강이라겠습니다. 빨간 라일락, 화이트 라일락은 45,000원이라 합니다. 그리고 또 아이들 머리처럼 크다고 해서 이 아이 이렇게 사람 손으로 이렇게 해놓, <laughs> 양쪽에 손이 있는데요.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어마어마한 큰 공 에나멜 수국, 공처럼 크다고 해서 공 에나멜 수국, 그리고 키 큰 에나멜 수국입니다. 이들은 공 에나멜 수국, 이 아이는 키 큰 에나멜 수국인데요. 일전에 딱 하루만 합니다 했는데 오늘 조금 더 연장합니다. 이 아이들은 공 에나멜 수국 이 아이들이고요. 얘는 키 큰 에나멜 수국인데 얘는 약간 빨간색인데요. 이 아이들 오늘 따오 연장했습니다. 29,000원이랍니다. 에나멜 수국 오늘 할인 들어갑니다. 이사도라입니다. 이사도라 이렇게 있는 아주 얘들은 꽃을 바글바글 피워주는 이사도라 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등심붓꽃, 등심붓꽃입니다. 이렇게 있는 등심붓꽃 등심붓꽃 이 아이들 4,000원입니다. 등심붓꽃 4,000원입니다. 색감 예쁘죠? 그죠? 겹 풍로초입니다. 겹풍로초 시간이 될수록 색감이 아주 아주 예쁘게 변하네요. 겹풍로초 12,000원입니다. 겹풍로초랍니다. 그리고 제라늄 이 아이들 핑크 제라늄 이 아이들 4,000원입니다. 그리고 떡갈잎 수국 하나 있습니다. 떡갈잎 수국 이 아이, 떡갈잎 수국 이 아이 떡갈잎 43,000원이랍니다. 떡갈잎 수국 이 아이들 이제 꽃 달려있는데 아주 떡갈잎 수국도 꽃 예쁘죠. 43,000원입니다. 다이시아 오렌지 다이시아 이 아이들 오늘 할인하겠습니다. 4개에 10,000원 하겠습니다. 오렌지 다이시아 오늘 4개에 10,000원 딱 하루만 하겠습니다. 2024년 5월 12일 일요일 오후 방송입니다. 010-6284-8558번으로 꽃주문 받고 있습니다. 택배비는 4,000원이랍니다. 도서 지역은 7,000원이랍니다. 이제 분재 이 아이들 두 아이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철주 얘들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제 곧 받으실 때는 다 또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철쭉 26,000원. 그리고 오늘 소노루오줌입니다. 이 아이들 소노루오줌 가격표가 없네요. 4,000원씩이랍니다. 월동 매우 잘 때는 꼭 소노루오줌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흑진주입니다. 흑진주 아우 너무너무 예뻐요. 예뻐요. 흑진주 이 아이들 흑진주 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네이시아 랜덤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시아 3,000원씩이랍니다. 네이시아 랜덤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아케라텀 이렇게 한 세트에 이렇게 두 세트밖에 없습니다. 한 세트에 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블룸펜 자스민, 향기 좋은 블룸펜 자스민 이 아이들도 꼭 계속 피지요. 블룸펜 자스민 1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황금, 다 황금, 아 예뻐요. 황금 연꽃 다알리아 이 아이들, 그리고 황금 연꽃 다알리아 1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담배초입니다. 담배초 얘들은 상상외로 꽃이 예쁘고 올해 늦가을까지 가는 담배초 이 아이들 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어우 예뻐요. 청장미 네대수국 신품 청장미 네대수국 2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으아리랍니다. 보라 으아리, 그리고 줄무늬 으아리 이렇게 있는데요. 줄무늬 으아리 26,000원, 보라 으아리는 32,000원이랍니다. 진핑크 보라 으아리는 32,000원이랍니다. 범부채 이 아이들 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바코바 이 아이 바코바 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부겐베리아입니다. 부겐베리아 11,000원입니다. 미니 바이올렛이랍니다. 이 아이들 미니 바이올렛 이렇게 되어 있는 미니 바이올렛 12,000원이랍니다. 찔레입니다. 찔레 이 아이들 8,000원입니다. 찔레. 그리고 스쿤 가자니아, 지금 날씨가 또 어두우니 꼭꼭 숨어버렸네요. 스쿤 가자니아 얘들 4,000원. 아스타입니다. 아스타 이 아이들 4,000원입니다. 올동되는 아스타 4,000원이랍니다. 구름국화입니다. 구름국화 올동되는 아이들 4,000원입니다. 향기 있는 겹 고광나무 두 개 있습니다. 이 아이들 향기 있는 겹 고광나무 이 아이들 22,000원입니다. 그리고 익소라 이 아이들 할인했는데요. 오늘은 이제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익소라 이 아이들 5,000원이랍니다. 익소라 5,000원이랍니다. 근데 엔젤로니아는 오늘 할인 들어갑니다. 엔젤로니아는 할인 들어갑니다. 엔젤로니아 이 아이들 일전에 12,000원 했던 아이들 9,000원인데 오늘 딱 9,000원 하겠습니다. 엔젤로니아는 9,000원 하겠습니다. 대노루오줌, 제 아이들은 소노루오줌이라 했다. 얘들은 분이 어마어마 크지요. 꽃대들 봐보세요. 얼마나 튼튼하니 많이 올라온지. 대노루오줌 26,000원입니다. 매발톱입니다. 빨간색 얘들은 꽃이 이제 고객님들한테 가시면 우리 꽃님들한테 가면 집니다. 보라색도 집니다. 보라색, 빨간색 이렇게 있는데요. 이 아이들도 꽃이 핀답니다. 빨간색 매발톱, 보라색 매발톱 각각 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아우 예뻐요. 소달리아입니다. 5,000원입니다. 소달리아. 그리고 토풀입니다. 토풀 이 아이 의외로 꽃이 많이 몽실몽실 피고 예쁩니다. 토풀 올동되는 아이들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토풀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들 12,000원입니다. 그리고 디기탈리스 올동되는 아이 늦가을까지 꽃이 핀답니다. 얘들 10,000원이랍니다. 소밥티시아 이 아이들 10,000원입니다. 그리고 단정화입니다. 단정화 이 아이들 4,000원이랍니다. 공해다리 이 아이들 공해다리 8,000원이랍니다. 델피늄입니다. 델피늄 이렇게 있는 아이들 델피늄 12,000원입니다.
그리고 쥐꼬리풀 이 아이들 올동되는 아이 꽃이 계속 핍니다. 쥐꼬리풀 3개 만원, 1개는 4,000원입니다. 그리고 사스타데이즈입니다. 사스타데이즈 4,000원이랍니다. 국수, 자엽국수 이 아이들 24,000원이랍니다. 자엽국수 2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천연설탕 스테비아 이 아이들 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목마가렛 이렇게 있는데요. 목마가렛 모두 3,000원씩입니다. 애니시다입니다. 애니시다 이 아이 이렇게 꽃이 피는 애니시다입니다. 애목대로 잡아져 있고요. 이렇게 방실방실했는데 제가 뚝딱뚝딱 잘라 놓았습니다. 애니시다 9,000원이랍니다. 예, 16,000원 이상 가는 아이입니다. 치자입니다. 치자, 예, 4,000원입니다. 치자. 아이리스랍니다. 아이리스 올동되는 아이들 지금 꽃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이리스 12,000원입니다. 줄무늬 사피니아 개성득갈까지 피워주는 줄무늬 페추니아 4,000원입니다. 헤베입니다. 헤베. 핑크 헤베랍니다. 이렇게 꽃이 아주 몽실몽실몽실 많이 피는 핑크 헤베 16,000원이랍니다. 이 아이들 핑크 헤베 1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 말발도리는 없고요. 또 청보라 에렌지움입니다. 이 아이들 청보라 에렌지움, 얘 지금 아주 분좋습니다. 얘들 막 올해 가족 많이 나올 아이들이랍니다. 7,000원이랍니다. 15,000원 이상 가는 아이들이랍니다. 그리고 만다빌라입니다. 얘들은 특별 할인 했습니다. 만다빌라 9,000원입니다. 그리고 은가자니아 마당정원에서 계속 꽃이 피고 지는 늦가지까지 올동되는 아이들 은가자니아 9,000원이랍니다. 이 아이들. 그리고 배무, 풍경배무입니다. 풍경배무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계속 피어나는 풍경배무 이 아이들 20,000원인데요. 17,000원이랍니다. 두 개밖에 없습니다. 자엽 펜타스 이 아이들도 올동되는 아이인데요. 펜스티몬 10,000원입니다. 자엽 펜스티몬 중설란이랍니다. 중설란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 중설란 12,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휘드러지게 설립도라지가 피어나는 이 아이들, 얘들은 꽃핀 아이들은 16,000원. 설립도라지 이 아이들은 3개, 얘보다 월등히 더 많이 꽃이 필 아이들이랍니다. 3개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8개 만원짜리도 있습니다. 두 번 피는 황금구페아 15,000원이랍니다. <laughs> 꽃도 많이 피네요. 황금구페아입니다. 9번 피는 두 번이 아니라 9번 피는 황금구페아 15,000원입니다. <laughs> 그리고 숫잔대입니다. 숫잔대 한 개 4,000원, 3개 10,000원이랍니다. 숫자인데 1개 4,000원, 3개 10,000원. 배풍등, 아우 예뻐라. 얘들은 계속 꽃을 타고 피어나는 꽃이죠. 배풍등 4,000원이랍니다. 다글다글 아주 짱짱한 4개국 4,000원입니다. 누피너스입니다. 누피너스 이렇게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 아이들 누피너스 7,000원입니다. 그리고 칸나입니다. 칸나 이렇게 지금 무늬가 들어가 있는 클레오파트라 칸나, 얘는 자색 칸나입니다. 자주 칸나 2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이렇게 있는 아이들 바늘꽃, 무늬 바늘꽃 8개에 10,000원, 버들마편초 8개에 10,000원, 벨가몬 8개에 10,000원, 설엽도라지 이렇게 피어날 아이들, 얘들도 다 짱짱한 아이들, 얘들 8개 10,000원이랍니다. 버들마편초 바늘꽃 설엽도라지 핑크 벨가몬 8개에 10,000원. 그리고 얘는 향기 있는 조팝입니다. 홍유 조팝. 예, 이제 내년에는 예, 4만원 이상, 내년에는 한 5만원 가겠죠. 즉 올해 35,000원 했던 아이 29,000원이다. 향기 있는 핑크 홍유 조팝이랍니다. 29,000원입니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